우리 하나님의 말씀 에스겔 37장 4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에스겔 37장 4절, 제 성경으로 구약 1209페이지에 있습니다. 1209페이지. 에스겔 37장 4절부터 28절 말씀까지 오늘 함께 나눌 텐데요. 에스겔 37장 4절로 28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대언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뼈들에게 대하여 대언하고 또 생기에 대하여 대언하라라고 말씀하셨어요. 먼저 4절로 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가 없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1절로 3절에 이 뼈들이 다시 살아날 수 있겠느냐, 또 능히 살 수 있겠느냐라고 하나님이 이제 물어보셨을 때 에스겔이 주님이 아십니다. 하나님 아십니다. 이렇게 대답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제 에스겔에게 대언을 시키는데, 이 대언이라는 것은 히브리어 원어에 보면은 이 동사가 <clears throat> 나바, prophecy, 영어로는 prophecy, 히브리어는 나바, 대언하다, 예언하다라는 이런 의미인데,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대언을 시키신 이 대상이 이게 지금 뼈들이에요. 뼈. 아주 백골이 되어 있는 그 뼈. 그러니까 뭐 살도 없고 생명이 붙어 있지 않은 완전히 백골화된 생명의 소생의 가망성이 전혀 없는 그런 뼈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예언하라고 하셨어요. 완전 무장한 그 용사들에게 대언하라고 한 것이 아니라 아주 가망성이 없는 아무 쓸모 없어 보이는 그 이 백골들에게 대언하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내가 생기를, 네가 대언을 하면 내가 생기를 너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요 말씀을 우리에게도 주셨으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에도 우리가 군대도 아니고 또 무장한 용사도 아니고 무기를 든 완전 무장한 군대도 아니에요. 그냥 죽어서 백골이 되어 있는 아무 쓸모 없는 것 같고 능력이 없어 보이는 것과 같은 교회고 또 성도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기를 주시면 우리도 그 생기, 하나님의 생기를 통해서 우리도 여호와의 군대로 일어설 수 있다라는 소망을 꼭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에스겔이 대언을 했어요. 믿었겠죠. 믿고 대언을 했더니 그 이제 뼈 무더기가 가득 쌓여있는 골짜기에 그 뼈 위에 이 힘줄 근육들이 생겨나기 시작했고, 그리고 살이 그 위에 덮이고, 그리고 가죽이 덮이는, 그리고 이제 사방에서 생기가 불어와라 그랬더니 이 그 뼈들이 일어나서 움직이고 서로 이 머리와 몸과 팔과 다리의 뼈들이 알아서 이렇게 착착 다 연결이 되어지고, 이게 무슨 그 3D 그 CG 컴퓨터 그래픽도 아니고 이걸 누가 좀 컴퓨터 그래픽으로 좀 만들어 봤으면 좋겠어요. 알아서 자기 몸에 자기 팔다리가 붙고 자기 머리가 가서 착 아이언맨처럼 달라붙는, 그리고 서로 막 움직여서 그냥 들어맞는 거예요. 서로 알아서 찾아가서 자기 몸과 팔다리에 머리에 이렇게 착착착 연결되어지고, 연결되어지더니 힘줄이 생기고 살이 덮이고 가죽이 덮이고, 그리고 온전한 사람이 되어 사람의 형태로 이제 만들어져 있었어요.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제 4절에 보면은 이 뼈에 대하여 예언하라라고 말씀하셨고 9절 말씀에 또 보면은 9절로 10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하여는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붙어서 살아나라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제는 그 뼈가 온전한 사람의 형태로 일어서기는 했어요. 그런데 그 안에 이 생기가 없는 거예요. 생기라는 것은 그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셨을 때 그 우리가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자 하고 그 안에 생기를 불어넣으셨다라고 하셨을 때 그 생기, 이것은 루아크라는 것은 이 브레스, 호흡이라는 의미예요. 원어적인 의미에는 루아크, 호흡 이런 의미이고 또 다른 의미로는 성령을 이 루아크라고 성경에는 말했어요. 그래서 성령은 바람과 같은 역사를, 불과 같은 역사를 진동하는 이 하나님의 에너지와 같은 그런 이 역할을 하셨던 하나님인데, 이 생기가 그 안에 사람의 모양은 이제 됐지만 그 안에 이 생명도 없고 생기도 없고 그 생명력이 없는 그런 상태로만 이제 사람의 형태로만 서 있었을 때 하나님이 에스겔을 향해서 이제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여 이 생기가 사방에서부터 불어와 그들 속에 들어가서 그들이 이스라엘의 큰 군대가 엄청난 규모의 군대로 일어나게 되는 이러한 일들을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명령하시고 그러한 일들이 이제 일어났어요. 이 말씀은 우리에게 주시는 이 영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에스겔 골짜기와 같이 메말라 죽어간 그 백골의 뼈와 같은 저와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 우리가 사람은 사람이에요. 이 땅에 태어났어요. 이 땅에 태어났는데 그냥 자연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사람은 사람인데 사람으로서의 온전한 역할을 못하고 생명이 있기는 하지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존재가 아니라 호흡을 하면서 사는 동안 죄를 짓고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이런 삶을 우리가 계속 사는 존재들이에요. 그래서 에베소서 2장 1절 말씀에 보면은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우리가 그러니까 아담으로부터 전가받은 죄 때문에 죄인으로 태어나고 이 땅에 태어났지만 우리의 사는 목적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고 우리가 그냥 자연인으로 짐승과 다를 바 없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지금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은 살아가는 거예요. 목적도 모르고 존재의 이유도 모르고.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이 환상과 이 일은 예수 믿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중생하고 거듭나게 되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말씀이에요. 요한일서 2장 1절로 2절 말씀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여기 대언자는 an advocate with the Father, Jesus Christ, the righteous one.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는데 여기 지금 에스겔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약시대에 에스겔이 대언자가 돼가지고 대신 예언을 했어요. 그러나 이 에스겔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존재인데, 상징하는 선지자인데 이 에스겔의 대언이 없어요, 우리에게는. 그러나 우리에게는 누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는 거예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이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대언자예요. 우리의 대언자이시기 때문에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다시 사망과 지옥 권세에서 우리를 일으키시는 분이, 사망에서 일으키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고, 우리를 마귀의 권세에서 지옥 갈 우리를 일으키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은 꼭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의 음성을 들을 때 요한복음 5장 24절로 24절 말씀에 보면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이 말씀은 두 가지의 시차가 있는 말씀이에요. 누구든지 오늘이라고 하는 요 시점에 지금 내가 살아있는 인생, 또 오늘이라고 하는 이 날에 누구든지 우리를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르고 계세요. 누구든지 와라, 수고하고 모든 짐진 자들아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의 짐을 가볍게 해줄 것이다. 목마른 자들아 와라. 내가 배 시원하게 해줄게. 배고픈 자들아 와라. 내가 너희들을 배부르게 해줄게. 죄 때문에 고통받는 자들, 수고하고 죄 때문에 고통받는 눈물을 흘리는 자들, 내가 너희들의 눈물을 씻어줄 테니 내게로 와라. 예수님 지금 우리의 음성을 부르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그 음성을 누구든지 듣고 문을 두드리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그가 영접을 하면 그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에스겔 골짜기에 죽은 백골의 뼈와 같이 저주받은 지옥 갈 영혼이 즉각적으로 영적으로 살이 오르고 뼈에 살이 덮이고 가죽이 덮이고 생기가 그 안에 들어와 생명이 되는 것처럼 예수 믿는 그 순간 즉각적으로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하신 말씀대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사망에서 빛으로, 어두움에서 생명으로, 사탄의 품에서 아버지 아브라함의 품으로 이 옮겨지게 되는, 마치 그 죽은 뼈가 맞춰지고 알아서 착착착착 맞춰지고 가죽이 입히고 근육이 입히고 생명이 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자동으로 모든 원죄가 용서되어지고 모든 죄가 저주가 용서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구원이 예수 믿는 자들에게 전가되어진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에게 주의 음성을 듣는 자들에게 주시는 그 구원을 말하는 것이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재림하실 때에 이 땅의 모든 미리 죽은, 예수 믿고 미리 죽은 그 무덤에 있는 그 백골이 되어 있는 성도들, 혹은 완전히 먼지가 되어서 아주 이 세상에 먼지도 없어져 버린, 아주 먼지가 되어져서 티끌 먼지도 존재하지 않는 이 죽은 수많은 예수 믿은 이미 죽은 성도들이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우리 낙원에 있는 영과 그리고 새 부활한 몸을 주셔서 이 낙원에 있는 영과 우리 죽지 않을 몸을 하나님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영과 육이 다시 만나서 그리스도 예수 영접하는 부활로 공중으로 우리가 끌어올려 들어가 이 세상에는 전무후무한 환난이 있지만 우리는 주와 함께 공중에서 혼인잔치할 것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때 알아서 자동으로 구원받은 내 영과 하나님이 주시는 새 몸이 딱 합쳐져 가지고 다시는 죽지 않고 병들지 않고 죄짓지 않고 영생할 몸을 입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우리가 주 예수와 함께 공중에서 혼인잔치하는 부활에 동참하게 될 것을 이 성경이 에스겔 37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은 실질적으로 그러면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교회는, 신약 교회는 어떤 은혜를 받아야 되느냐. 그러면 이 에스겔 골짜기의 이 환상이, 이 사건이 예수님 부활하실 때 그때만 이루어지는 역사적인 마지막 종말의 사건이냐? 아니라는 거예요. 이 에스겔 골짜기에 일어난 이 일은요, 지금도 그리고 예수 믿는 그리스도와 교회 안에 성도들 안에 지금도 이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 먼저 뼈를 살려내고 그리고 생기를 불어넣어 그들을 생명으로 군대로 하나님 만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생기는 예수 믿는 자에게 주시는 성령의 생명의 역사를 가리키는 거예요. 이 루아크는 생기, 또 신약 성경에는 프뉴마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 성령론은 성령을 가리킬 때 이 프뉴마라고 항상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프뉴마, 루아크, 생기라고 말하는데 이 생기라는 것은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 우리에게 주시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두 가지의 의미는 무엇이냐면은 하나는 진리예요. 이 루아크, 이 생명은 진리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는 이 성경 66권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의 죽은 영혼을 살려내는 그 가장 중대한 것은 하나님의 성경 말씀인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생기가 의미하는 것은 성령의 역사를 가리키는 거예요. 이 성령의 역사와 성경 말씀의 진리의 역사는 항상 동반되어서 같이 일어납니다. 동전의 양면처럼 성령의 역사만 있고 말씀은 없는 역사는 없어요. 말씀만 있고 성령의 역사가 없는 것은 없어요. 항상 말씀과 성령의 역사는 동전의 양면처럼 pair예요. Pair, one pair, one package예요. 항상 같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역사가 있는 곳에는 말씀이 있고 말씀의 역사가 있는 곳에는 항상 성령의 역사가 역사적으로도 동반되어졌어요. 그래서 이 생기는 진리와 영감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말씀과 성령의 감동을 말하는 것인데 요한복음 4장 14절 말씀에 보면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다시는 목마르지 않는다. 다시는 갈증을 느끼지 않는다. 왜냐하면은요, 예수 믿는 자에게 주시는 이 생수는 어디 가서 맨날 퍼와야 되는 것이 아니라 생수통 들고 새벽마다 약수터 가서 떠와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코스코 가서 그 워터 보틀을 사서 먹어야 되는 물이 아니라 이 물은요, 예수 믿는 자 속에 이게 영원히 솟아나는 fountain을 하나님 예수 믿는 자에게 주신다 그랬어요. 그거는 무엇을 가리키는 거예요? 성령을 가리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이 샘물의 역사와 같은 생수의 이 내 안에서 자동으로 솟아나오는 이 생수의 샘물의 역사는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믿는 자에게 우리 예수 믿는 구원의 교리와 진리는 이 글로 보여지는 하나님에 대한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고 여기는 예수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렇죠? 이 안에는 예수가 어떻게 예언되어졌고 어떻게 성취되어졌고 어떻게 다시 오실 것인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완성될 것인지 보이는 글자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진리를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설명해 놓으신 책이에요. 그리고 이것이 믿을 때 우리 안에 믿어지고 우리 안에 activation, 우리 안에 그게 실제로 이 activate, 우리 안에 실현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분이 누구시냐면 성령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진리를 가지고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믿음을 고백할 때 우리 안에서 이 말씀이 믿어지고 너희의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너는 내게 와서 의논하라. 내가 죄를 나와 의논하고 자백만 하면은 confess, 고백만 하면은 이게 죄라는 것을 깨닫고 피를 흘리고 짐승을 잡아 죽일 필요 이제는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셨으니까 입으로 고백만 하면 너희 주홍 같은 진홍 같은 피 흘린 죄가 양털과 눈과 같이 희게 해주마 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을 순종하는 자는 죄 사함의 기쁨이 우리 속에서 폭포수와 같이 우리 안에서 물밀듯이 솟아나서 자유하고 깊은 바다에 빠뜨리는 것처럼 그 죄가 회개한 이후로는 아예 생각나지 않는 죄 사함의 구원의 은혜를 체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이 역사하고 있는 이 성령의 이 역사가 이와 같이 우리 안에 지금 역사하고 있는데, 이제 지금 이 에스겔이 이 환상을 보고 예언을 할 때에는 하나님이 성전 바깥으로 떠나버리신 상태예요. 영광이 떠나가 버렸어요. 근데 44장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이 영광과 거룩한 빛 가운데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는 환상을 에스겔이 봤어요. 그리고 에스겔 47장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의 성전으로부터 물이 흘러나오는데 그 물이 발목에 차고 무릎에 차고 허리에 차고 큰 강물이 되어 헤엄쳐서 건널 수 없을 정도의 역사가 이 강물이 흘러나오는데 그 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바다의 물이, 죽은 물이 살아나고 사해 바다가 살아나고 모든 생물들이 살아나고 그 물이 흐르는 주변에는 각종 아름다운 과일들이 피어나고 약초가 피어나서 먹는 자마다 고침받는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성령의 역사가 오늘도 지금 강력하게 역사하고 있는데 오늘 2025년에는 우리 덴버 시온 장로교회 안에서도 이 생수와 같은 성령의 역사가 바로 저와 여러분의 심령으로부터 먼저 터져나올 수 있는 은혜가 꼭 축복이 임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그 생명의 성령의 역사가 내 발목을, 내 허리를 내가 헤엄쳐 건널 수 없을 정도로 우리를 물이 받아 덮음과 같이 우리를 강력하게 압도해야 나를 통해서 내가 가는 곳마다 죽은 곳이 치료되고 내 가정에 죽은 자들이 살아나고 내가 가는 곳마다 죽은 생명체들이 살아나고 각종 아름다운 열매들이 맺혀지는 나로 말미암아 내가 가는 곳마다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2025년 한 해가 되어야 일어나 빛을 발하는, 일어나 빛을 발하라. 여호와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나니 네가 빛을 발하면 열왕과 열국과 허다한 미디안의 양떼들과 각종 동물들과 각종 왕들과 권세자들과 저 보금자리를 찾아 날아오는 비둘기와 같이 구름이 몰려오는 것과 같이 내가 비추는 빛으로 열방과 열국과 열왕이 내 빛으로 나오게 될 것이다. 우리 교회를 그렇게 하나님 축복하신다고, 우리 가정과 비즈니스를 그렇게 축복하신다고 약속하셨는데 조건부라는 거예요. 뭐예요? 우리가 이 성령의 역사에 우리가 잠겨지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우리 안에 이 생명수의 역사들이 흘러나와야 모든 혼란스러운 것들이 다 착착착착착 맞아지고 알아서 문제들이 그냥 착착착 해결되어지고 내가 가는 곳마다 생물과 죽은 땅이 살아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하나님 2025년 우리 덴버 시온 장로교회 저와 여러분의 교회와 가정과 여러분 하시는 모든 범사에 그리고 자녀들 위해 이웃들 위해 이러한 이 생수의 역사가 성령의 역사가 충만하게 해달라고. 이것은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루 한 시간 내가 기도한 만큼, 내가 믿고 주님 앞에 부르짖는 만큼 정확해요. 하나님, 내가 기도한 만큼 하나님 역사하세요. 기도한 만큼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안 하면 안 일어나요. 왜? 씨 뿌려야 올라올 거 아니에요. 뿌리지 않으면 절대로 기도로 뿌리세요. 성령의 역사를 위해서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뿌린 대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힘들지만 이 말씀을 꼭 붙드시고, 이제 이 에스겔이 지금 거의 끝나가요. 이제 끝나면 성령론에 대한 교리를 시작을 할 건데, 이 역사가 에스겔 말씀이 다 끝나기 전에 우리 교회가 이 성령의 큰 역사로 이 생수와 같은 이 잠기는 물이 바다를 덮은 것 같이 잠겨지는 역사가 일어나야만 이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고, 여러분 1년 동안 사모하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 기도 많이 하시기를 꼭 부탁을 드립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